내가 알아야 할 게 더 있습니까?
이미 충분한 것 같은데요. 연진이를 떠나기에.
생각보다 소희도 약하고. 난 연진이 안 떠납니다.
세상에 벌어지고 있는 폭력에 자신의 일이 아니어서 무관심한 많은 사람들을 대표하는 하도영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리뷰는 개인적인 생각을 정리한 것이고 많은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완전한 악당과 선의를 행하는 사람들과는 별도로 몇 명의 튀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대표적인 것이 하도영과 김경란일 것입니다.
그 머리 아픈 걸 왜 해 대체?
깔끔하잖아. 재미로도 미학적으로도.
담배 피는 여자랑은 왜 결혼했대?
담배 피는 거 말곤 깔끔해서. 재미로도 미학적으로도. 네가 그중에 제일 적게 입어서. 제일 적게 입었는데 다 디올이어서.
단순한 것을 좋아하고 고급스럽고 깔끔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세상은 별다른 복잡함이 없었고 이러한 생활은 세상 대부분 사람들이 원하는 삶일 것이고 그래서 하도영이란 인물이 인기가 많았던 것일 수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항상 정답이 있고 혼돈과 복잡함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난 오빠 그런 거 좋았어. 모든 질문에 답이 있는 거.
솔직히 누가 인생이 꼬이고 복잡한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아마도 깔끔하고 단순하게 살고 싶지만 세상은 그렇게 두지 않고 항상 많은 문제와 시련을 줍니다. 문동은의 경우 삶 자체가 시련이었고 가족부터 외부 사람들까지 포식자로 그를 농락하였습니다. 소희가 전학을 가면서 박연진의 타깃이 되는 것도 뜬금없이 찾아온 재앙이었고 이는 문동은이 사라진 후에 친한 친구였던 김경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부분 사람은 자기 일이 되기 전까지 세상의 많은 부조리를 모른 척하게 됩니다. 문동은은 과거 자신이 당하기 전까지 윤소희의 흉터를 모른 척했습니다. 그건 김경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드라마에 나온 선한 인물들 대부분은 사건을 목격하거나 이타심에 나온 마음으로 조금씩 자신의 힘을 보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도와주세요?
여기까지 오는 것도 저한텐 용기였거든요. 저는 그 안에 든 걸로 못 싸우지만 선생님은 싸우실 것 같아서요.
그 손해를 왜 우리 병원이 감당합니까?
금방 해결되지 않을까요? 권선징악이란 게 있으니까요. 그때까지만 감당해보죠 뭐. <laughs>
하도영은 이런 선의로 자신의 힘이 닿는 데까지 남을 돕는 선한 인물들과는 약간은 다릅니다. 그는 단순한 미학으로 인생에 항상 답이 있고 복잡하고 답이 없는 상황은 경험해보지 않았습니다. 즉, 그의 세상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힘이 있지만 사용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에게 처음에는 정체를 밝히고 문서로 증거를 보여주었고 이후 다시 만나서 자신의 상처를 보여주며 박연진의 잔혹한 폭력을 알려줍니다.
여긴 식당 얼마죠?
하지만 하도영은 박연진을 버린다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 계획치곤 별로 적극적이지가 않았는데 난 연진이 안 떠납니다.
물론 그렇다고 박연진의 편에서 이를 수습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문동은에게 공감하고 박연진의 과거에 놀라기는 했지만 계속 방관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글쎄요. 모른다는 말 싫어하는데 아직 모르겠네요.
드라마의 선한 인물들과는 달리 힘이 있어도 쓰지 않는 사람이고 때문에 그를 약한 자의 연대에 포함하긴 어렵습니다. 아마도 세상 대부분의 사람이 이와 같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가해자와 피해자가 존재하고 학교와 사회에서 많은 폭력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과 관련되어 벌어진 일도 아니고 괜스레 껴들어서 인생이 복잡해지는 것이 싫으니 방관하게 됩니다.
복수로 취할 이득보다 돌이킬 수 없는 일에 매달리는 게 더 손해일 것 같은데.
하도영은 다른 여러 선한 인물들과는 달리 힘이 있는 자의 방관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학교 동료 교사의 경우는 추선생의 추악한 짓을 알고 있지만 자신이 나서면 직업을 빼앗기고 추선생에 비해 상대적인 약자여서 자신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도영의 경우는 박연진도 선택당한 절대적인 강자로 나오고 폭력에 대항할 힘이 충분히 있지만 사실을 알고 나서도 이를 바로잡는 행동을 하지는 않습니다. 문동은은 변화되는 다양한 상황에 따른 작전을 만들고 실행하여 가해자들에게 직접적인 복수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사라에겐 교회에서 수치스러운 짓을 하게 유도하고 박연진의 과거에 대해선 인터넷에 올리고 최혜정에게 전재준에 대한 약을 주는 등 여러가지 악당들을 자신의 계획대로 움직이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도영에게는 폭력의 진실을 알려주면서 열심히 설득을 합니다. 바둑공원에서 만나서 자신의 집에 가게 해서 사진을 보여주며 처음으로 폭력을 알려주었고 이후 고급 식당에서 자신의 상처를 보여주면서 그를 설득하며 하도영이 박연진의 영광이라고 말을 합니다.
연진이의 영광 같아서요. 하도영 씨가.
그리고 주여정이 하도영을 만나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나서 최종적으로 윤소희의 사건 파일을 보고 감정적인 동요가 생긴 하도영을 마지막으로 문동은이 다시 만나서 윤소희 유족의 주소를 줍니다.
부탁하신 주소는
이렇게 열심히 진실을 알리고 설득하는 작업은 마치 세상의 많은 피해자가 대중을 상대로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하는 것과 마찬가지처럼 느껴지고 하도영은 이를 바로잡을 수 있지만 피해자들에게 무관심한 많은 일반 사람들을 상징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글쎄요. 모른다는 말 싫어하는데 아직 모르겠네요.
대부분 사람은 다른 사람의 불행에 무관심하고 피해는 당사자의 일이고 자신이 스스로 해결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굳이 깔끔한 자신의 인생에 복잡하고 문제가 많은 다른 사람의 불행을 함께 하려고 하지 않으면서 모르는 척 눈을 감습니다.
나도 내가 연진이를 떠나지 않을 거란 걸 방금 알아서.
문동은은 하도영을 박연진의 영광이라고 말을 합니다. 가해자들에게는 자신의 범죄를 모른 척 해주고 받아주는 이 사회의 많은 사람이 그들의 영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 연진이 옆에 아무도 남지 않기를 바라거든요. 전 하도영 씨가 연진이의 폐허로 남았으면 좋겠거든요.
범죄를 저지르고 좋은 자리와 직업을 가지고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게 받아주는 사람이 그들의 영광일 것입니다. 아무리 피해자들끼리 연대를 하고 투쟁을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하도영이 돌아서서 박연진을 버리지 않았다면 이 복수는 실패로 끝났을 것입니다.
네 아빠 사람 좋고 착하고 정 많고. 근데 맹목적인 선의와 윤리는 허울뿐인 영광 그뿐이더라.
사라지지 않는 가해자의 영광 하도영은 아마도 더 글로리를 보고 있으면서 폭력의 가해자들을 품어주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로 보입니다. 드라마는 희망을 주고 결국 많은 설득 끝에 하도영은 가해자를 떠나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잘 지내. 내 선택은 이거야. 최 변호사님 접니다.
이때 하도영은 자기 피가 전혀 섞이지 않는 남의 딸을 품게 됩니다. 사실 이 부분이 현실성이 없다고 말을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여러 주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키운 정도 무시할 수 없고 자식이 만일 자신의 핏줄이 아니라도 절대 버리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는 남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하도영이 다른 사람의 딸을 품는 것은 전재준과 상대적으로 비교가 되면서 중요한 상징으로 보입니다.
경고하는데 연진이 딸 건드리지 마.
네가 모르는 것 같아 알려주는데 나도 누군가의 딸이었거든.
문동은은 전재준에게 자신도 누구의 딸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전재준은 친딸에 대한 집착은 강하며 남의 딸은 함부로 합니다.
분명히 말하는데 예솔이 내 딸이야. 우리가 남이 되더라도.
결과적으로 이와 완전히 대비되는 인물로 남의 딸을 품는 것으로 여성에 대한 인격적인 존중을 보여줍니다. 사람에 대한 예의, 그리고 다른 성에 대한 예의, 이것이 인간의 기본일 것입니다. 이전에 이야기한 대로 하도영은 새 시대를 살아가는 아담처럼 보이고 이러한 변화를 겪고 부끄러움을 모르고 인간이 아닌 것들을 벗어나서 새로운 세상을 열어나가게 됩니다.
내 소리 어딨어? 내 딸 어딨어?
네가 마지막으로 보는 얼굴은 누굴까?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것이 전재준이 마지막에 문동은과 통화하고 차로 운전하고 가다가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안약으로 눈이 먼 것은 문동은의 복수이긴 하지만 사실 이것이 아니라 어차피 트럭으로 사고를 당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즉 눈이 먼 것은 상징적인 복수였고 안약을 넣든 말든 트럭으로 밀어버리는 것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문동은과 통화하고 하도영이 트럭으로 밀고 납치하는 게 둘이 한편이라고 볼 수도 있고, 문동은은 자신의 복수를 했고 하도영은 문동은과 별개로 미행하여 다른 복수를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하나 명확하게 제시된 것은 없으나 개인적으로는 문동은과 하도영이 대략적인 정보를 공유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전재준이 문동은과 통화하고 어디론가 달려가는데 문동은이 어딘가 주소를 알려준 것으로 보입니다.
미동이 어디 있다는 거야?
그리고 사고가 나는 것으로 어쩌면 하도영의 부탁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전재준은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주여정과 이야기할 때 마치 문동은은 모르는 척 누군가를 이야기하는데 당연히 하도영을 지칭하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둘이 계획하여 전재준을 처리한 것처럼 보입니다.
글쎄요. 전재준에게 복수하고 싶은 사람이 나 하나만 아니었나 보죠.
그렇다면 이 사고는 누가 제안한 것인지 궁금합니다. 아마도 문동은은 눈을 안 보이게 하는 것으로 자신의 복수를 끝낸 것 같고 하도영이 문동은에게 제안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하도영이 자기 딸의 친아버지를 제거한 것입니다. 즉 하도영도 결과적으로는 손을 더럽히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으로 정리해보자면 우리가 사회폭력에 무관한 방관자로 살아간다면 세상은 가해자들의 영광이 될 것이고 사람에 대한 예의를 갖추고 남의 딸도 소중히 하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은 폭력과 맞서는 것이고 손을 더럽히지 않고는 그냥 주어지는 영광은 없을 것입니다. 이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하도영과 관련되어 몇 가지 생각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후 5명의 악당에 대한 정리를 마지막으로 더 글로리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또 봅시다.